삼 일 독립만세운동의 상징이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독립운동가인 유관순 열사의 순국 백이 주기를 맞아 고향인 천안에서 열사의 명복을 비는 추모제가 열렸는데요. 이현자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삼 일 만세운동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유관순 열사의 순국 백이 주기 추모제가 이십팔 일 천안 유관순 열사 사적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추모제에는 박상돈 천안시장과 유정우 유관순 열사 기념사업회장, 정도희 천안시의회 의장을 비롯해 시의원, 국가보훈처 관계자, 유족 등이 참석했습니다. 천안시 병천면 출신인 유관순 열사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아우내 독립만세운동을 주도하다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돼 모진 고초를 겪었습니다. 옥중에서도 조국 독립을 위한 만세운동을 주도하며 끝까지 항거했으나 일제의 모진 고문과 후유증으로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순국했습니다. 고작 열 살의 나이 십팔 세의 일이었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유관순 열사님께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리면서 열사님의 영전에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유일한 슬픔일 뿐이라고 유언하셨던 유관순 열사께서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십팔 세의 꽃다운 나이에 몸소 횃불을 들고 독립만세운동을 주도하셨던 분입니다. 백이 년 전 우리 지역에서 시작된 대한독립만세 함성소리는 들불처럼 퍼져나가 전 국민의 독립을 향한 열망에 불을 지피셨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독립정신을 이어받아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한마음 한뜻으로 지혜를 모아야 하겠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